저는 아주 오랜만에 정말 밝은 드라마에 유쾌하고 그런 즐거운 현장이고 그런 역할을 맡았는데요.
네.
그 시트콤 옛날에 찍을 때 굉장히 밝고 즐겁게 했었던 기억이 있어서 네, 이번에도 그렇게 하지 않으면 그렇게 하면 되지 않을까 생각했는데 홍준기라는 인물은 훨씬 더 어른스럽고 성숙돼 있는 그런 내면을 갖고 있는 진짜 아름답고 아주 완벽한 남자인 것 같아요.
네.
네. <laughs> 그래서 어렵습니다.
네.
굉장히 낯설고요, 저한테. 하지만 그 조화롭게 두 가지 측면들을 다 표현할 수 있도록 노력하고 있습니다.
연기 호흡은 뭐 이제 현장에 나왔는데 누나가 처음에 좀 시크할 거라고 생각했지만 알고 보니 굉장히 따뜻하고 천사 같고.
음. 저 이- 죄송한데 영혼을 좀 이렇게 가득 담아서 좀 부탁을 드려도 될까요?
아, 네.
너무 지금 뭔가 희적으로 말씀하시고 계셔서.
아니, 진심을 담고 있습니다.
네네네.
굉장히 따뜻하고 천사 같고 그런, 그런 누나셨는데 여튼 열정도 정말 대단하시고 같이 연기할 때 상대방을 되게 편안하게 해주셔서 후배로서는 정말 좋은 선배이자 같이 할 수 있어서 너무 기쁩니다.
네.
저는 지수 씨가 됐다고 했을 때 처음 드는 마음은 너무 미안했어요.
어.
실제로 열네 살 차이가 나는데.
어.
<laughs>
아, 그렇게 안 뵈셔가지고 네, 제가 약간 좀 그런 의미에서 놀란 거겠죠?
그런데 이제 역할에서는 일곱 살 차이였고 또 너무 대세 배우이다 보니까 제가 이렇게 잘 해드릴 수 있을까 하는 걱정도 들었는데 현장에서 연기에 대한 열정도 굉장히 좋은 것 같고 또 준비도 막 너무 많이 해와가지고 굉장히 편하고 재밌게 찍고 있어요.
네. 음. 어. 네.
예, 제가 드라마를 하면서는 주로 다른 여자 배우들에게 미움을 받거나 제가 미워하거나 이렇게 함께 우정을 나누는 그런 드라마를 찍어보질 못해서 그런 부분이 너무너무 마음에 들었었고요.
음. 음. 음.
그리고 꼭 남자만의 사랑이 아니라 여자와의 우정도 사랑이라고 할 수 있는 그런 부분들이 너무 마음에 들었어요.
네.
그리고 실제로 현주 언니나 저기 재화 씨, 김재화 씨랑 함께하는 부분들이 너무 많진 않지만 현장에서도 셋이 있으면 수다가 끊이지 않고 정말 편하게 대해주세요. 그래서 너무 좋아요.
음.
더 많이 보여줬으면 좋겠어요.
네. 박시연 씨 말씀 들었고 김현주 씨는 어떠세요? 박시연 씨와의 연기 호흡이?
어, 저 시연 씨의 작품을 해왔던 거를 생각을 해보니까 제가 좋아하는, 잘 봤던 작품들이 시연 씨가 출연한 게 꽤 되더라고요.
네. 네.
그래서 이번에 이제 만나게 돼서 너무 반가웠고, 저 역시도 여자들의 우정을 다루는, 저는 심지어 친구가 잘 없는 역할들이 많았어가지고 이번에 이렇게 여자들의 이야기 또 여자 배우들과 현장에서 함께하는 즐거움이 너무 커요. 그래서 시연 씨처럼 저도 그런 쪽의 이야기들도 좀 더 많이 보여줬으면 좋겠다.
네.
그리고 오늘 함께하지 못했는데 재화 씨도 셋이서 너무 호흡이 잘 맞아서요.
네. 네.
너무 고맙게 생각해요.
네.
일단 그 매력적인 연하남의 포인트로는 사실 연하남, 그러니까 사랑에 대해 잘 모르니까 어떤 어, 여자를 대할 때 어떤 스킬적인 것이라기보다는 진정성, 사랑에 대한 진정성으로 밀고 가자 하는 그런 게 좀 연하남의 포인트가 아닐까 싶고요. 그리고 어, 네, 변호사 역할은 또 처음이고 아무래도 어려운 말들이 좀 많은 게 그런 것 같고요. 이 작품을 준비하면서 뭐 변호사 역할에 관련된 뭐 작품들을 많이 봐왔고요. 그리고 어, 저희 어머니 친구분 변호사도 한번 만나봤고요. 네, 그랬습니다.
다채로운 즐거움 JTBC.